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코로나가 사천팔백십이 명입니다. 아휴, 너무 많아졌네요. 날씨가 따뜻해지면 빨리 코로나가 얼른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도 마이텀을 키워볼까요? Let's go! 자, 마이텀 현장이 있습니다. 이게 설정에서 진행 내용을 저장 및 복원할 수 있습니다. 어제 보니 스물한 살이 되었습니다. 제가 방송을 올렸긴 한데 아직 안 올렸기도 했어요. 와, 처음 봐. <laughs> 아, 처음 봐, 이거. <laughs> 예. 이건 한번 먹어볼까? 근데 마이텀을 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올릴 수 없는데. 게임으로 넘어갈 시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오늘도 역시 행복파 게임 이천백삼십사 점을 획득해야 합니다. Let's go go! 우와, 한 번 더 올려받았어. 우와.
어, 구십 킬로미터. 이제 좀 빨라져요. 여기까지. 이어서 다음 게임으로 진행합니다. 다음 게임은 톰의 자동차 여행 스물여덟 개를 모아야 합니다. 큰 박스 드세요. 작업 현장, 현장이네요. 안 돼요. 조금만 더. 이만 어쩔 수 없어. <laughs> 에이, 일이니. <laughs> 다음 게임은 소개해 주시죠. 다음 게임은 이제 숫자 모으기 게임. 그 무슨 게임일까요? 네, 이공사팔 게임에서 백사십 점을 획득해야 합니다. 고고!
그것까지 해야 돼요? 그럼 어떡해요? 할 수 있잖아요. 마지막 게임은 축구 게임입니다. 고! 아, 이건 안 되는데. 한 번만 그렇게 하면 안 하겠습니다, 그냥. 저번에 잘 됐었는데 왜 안 되지? 반칙이야! 아, 씨. 안 해. 저는 꼬린 게임 그냥 하, 하지 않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마이안젤라로 넘어갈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제가 그 유혹실증 배경을 바꿀까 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